안녕하세요. 청약마켓 부자상입니다. 지난 10월 107대 1의 경쟁률을 자랑했던 오송역 파라곤 센트럴시티 2차 기억하시죠? 그때보다 더 치열할 것으로 보이는 파라곤 센트럴시티의 3차 청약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위치는 청주시 흥덕구 오송읍 봉산리 1523로고요. 이곳은 KTX 오송역에서 전면동 기준으로 직진거리가 1km 이내 정도로 나오고요. 상업지 또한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어서 생활 인프라는 굉장히 뛰어나다고 보시면 됩니다. 타입은 64, 84A, 84B 총 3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총 1754세대 1차, 2차 파라곤 센트럴시티를 포함하면요. 5842세대로서 완공 후 대규모 단지가 그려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작년에 진행됐던 2차 파라곤 기준 확정 분양가가 4억 5천이었고요. 현재 프리미엄은 로얄층 기준 5천에서 7천만 원 그 이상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3차는 아무래도 2차보다 더 높은 프리미엄을 기대해도 되겠죠? 입주자가 원하면 최소 8년간 주거 가능하고 임대료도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한 수준이고요. 임대료 상승률도 1년에 5% 이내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내 집처럼 편안하게 살다가 합리적인 분양가로 분양 전환이 가능합니다. KTX와 SRT로 서울까지 40분, 세종까지 15분대로 이동 가능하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단지 내에 들어설 예정이라서 도보로 안전통학이 가능합니다. 인근의 송산공원과 오송호수공원 산책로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오송역 파라곤 시티를 포함해서 근방의 아파트만 총 11,000세대가 넘는 곳이라서 인프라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오송 다목적 체육관, 오송 컴팩스, 최첨단 BT IT 산업의 중심, 오송 바이오폴리스, 오송 제3생명과학단지 이 모든 개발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오송역 파라곤 센트럴시티 3차는 장기 민간 임대 아파트라서 최대 8년간 안전 거주가 가능하고요. 또한 취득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등 각종 세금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분양 전환 후 비과세 특별 혜택도 있어요. 신청 자격으로는 만 19세 이상 누구나 주택수 미포함에 전매 가능합니다. 분양은 3월 예정이고요. 정확한 분양 정보가 나오면 누구보다도 발빠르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돈 되는 현장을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8,000명이 선택한 청약마켓 오픈톡방 댓글에 남겨드릴게요.